영화 속 춤왕은 누구인가? 춤왕을 그려야 될 것, 가려야 될 것 같아요.
네. 지환, 지환 씨는 그 춤을 춤이라고 할 수 없죠.
앙증맞은 거실 댄스부터.
그거를 촬영 때 보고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준 씨는 얼마 전 라디오에서 그 춤을 한번 선보였었는데,
아, 아니, 전 승자만 가리려고 했는데, 네.
저는 춤이 아니거든요.
어, 근데 저는 약간
전 누가 들어온 거예요.
<laughs>
그리고 이분은 그냥 취한 거고요, 자기 기분에. 그래서 이거 전 춤이 아니라
아, 진짜요?
저는 구애, 구애를 한 거고요.
아,
어.
전 누가 들어온 겁니다.
구애예요. 아,
그게 나갔기 때문에 전 그걸 할 수가 없어요.
아, 그분이 나가서? 어.
지환아,
아.
할 수 있습니다. 두 시간이라도 세 시간이라도. 그렇죠, 선배님? 할 수 있습니다. 네.
그럼 너무 어.
저 앞에 나가서 이렇게
우와.
미안하다. 이, 이렇게 된 이상
어, 죄송, 제가 저 일이 이렇게 커질지 몰랐어요. 아.
이거, 이거 찍으셔가지고 돌리셔야 돼요. 사방에.
어.
아니야, 그, 그 정도는 이해 못해.
어. 네, 그러면 제가 일, 이, 삼, 사, 오 같이 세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 일, 이, 삼, <laughs> 사, 오. 네, 빨리 들어오세요. <laughs> 그럼 박수로 승부를 가, 두 분 너무 화끈거리시고 막 이런 거 아니죠?
저는 어, 승부를 굳이 하지 않는.
하지 않은 게 좋겠죠.
네, 예, 그럼요.
세계 평화를 위해서.
네, 네, 네.
네.
전 네, 피스.
어. 피스. 네. 그러면 이제 정말 여기 오신 분들 다들 영화 너무 재밌게 보시고 여기 오신 분 그 배우님하고 감독님한테 궁금한 거 많으실 텐데 아까 부탁드렸던 대로 어떤 장면이 제일 재밌었는지부터 얘기해 주시고 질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.